Everyone, so all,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스카이포츠의 황리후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 스카이포츠 버티포티 설계 접근법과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게 될 영광입니다. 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는 세계 인구의 56%가 도시에 거주하고 있고, 약 900만 명이 매년 대규모 사망하고 있다는 거죠. 경제적으로는 880억 달러가 미국 내 교통체증으로 인해서 손실이 되고 있고, 만약에 문제 해결을 위해서 고속도로를 만든다고 했을 때 1마일 추가 시 이제 6,500만 달러가 들고 이건 지속가능한 해결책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유일한 해결책은 AM이죠. 현재 수백, 수십억 달러가 이 분야에 투자가 되고 있고 이제 2년 내에 최초 기체가 인증될 예정입니다. 저희가 이제 안정성 측면에서는 정 분산 전기 추진 기술을 사용하고 있고 또 교체 교통 추제를 시간당 300km의 속도로 우회할 수 있고 전기 추진으로 비용 효율적이며 환경적으로도 배출량이 없다는 면에서 좋고요. 또한 일반 도로 교통 데시벨 수준의 소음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스카우포츠가 이쪽 분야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모빌리티 업체로서 착륙 인프라를 개발하고 운영합니다. 그래서 항공 택시와 화물 드론 형력을 추진하고 있고 특히 싱가포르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투자자는 모빌리티 분야의 주요 업체인 도지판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BBT도 있고 프랑스의 레비티도 있습니다. 벤처 캐피탈 그리고 아시아의 벤처 캐피탈도 있습니다. 스카이포츠는 설계에서부터 개발, 운영까지 정보 협력하고 있고 또한 이제 주요 지주들과 함께 협력하고 있고요. 전체 전체 프로젝트, 이제 프로그램 소개하기 전에 일단 버티포트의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버티포트 디자인을 좀 간순화해서 보여준 거고요. 지금 세곳에 패드가 있고, 참고로 저희가 기체 에그노스틱한 에어사이드 설계를 가져가고 습니다두 번째로는 높은 역의 처리량을 자랑하는 버티포트고요. 그리고 공간은 최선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차세대 교통 관리 시스템도 들어가고요. 전용 에너지 충전 설비도 들어갑니다. 다양한 OEM 니즈를 충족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배터리 관련 기준이 요즘에 개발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관련 규제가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최근, 최신 규제에 맞춰서 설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안 등도 고려해서 설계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택시 말고도 화물드론 쪽으로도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국경을 넘어서도 드론을 배송하는 기회를 노리고 있고요. 대형 드론을 도입할 예정이고 여기 보시면 경납고도 있고요. 그 저희의 설계 접근법은 아홉 개의 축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에그노스틱한 디자인을 가려가지만 항상 지속 가능성을 유, 중요하게 보고 있고요. 모든 설계가 지역 규제 및 환경에 맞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요건에 맞도록 예를 들어서 전반적인 요구 사항에 맞춰서 예를 들어서 역의 요건 같은 것들에 대해서 설계하고 있고 저희도 확장 가능한 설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의 운영 요건에 맞추면서 비용을 절약할 수 있죠. 그렇다면 이렇게 확장 가능한 설계를 하려면 모듈러를 형식으로 진행을 해야 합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버티폴트를 통제된 환경에서 구축을 할 수가 있고요. 덕분에 매우 조직적인 환경, 예를 들어서 싱가폴 같은. 어, 토지가 제한된 장소에서도 설계 및 구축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또 다른 중요한 축은 규제 준수가 되겠죠. 저희가 이제 관련된 모든 기구의 규제를 준수하고는 있지만 아직 모든 규제가 수립이 된 상황은 아니고요. 저희가 OEM 및 공급사와도 협력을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 디자인은 굉장히 고기능성을 자랑하고요. 그리고 항상 실용적으로 매우 잘 작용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설계하고 있고 또 지속가능성도 매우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또한 탄소제로 배출 를 염두에 가고 있고요. 당연히 비용 효율적이겠죠. 특히 상업적으로 사업을 할 때는 누구가 참여할지 고려해야 될고, 당연히 시각적으로도 아름다워야 할 겁니다. 그래서 아이코닉한 도시임의 스카이라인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날가지 요건 동의를 가져가는데요. 첫 번째 고객 경험 서치 포인트 두. 그래서 저희가 고객의 모든 여정 포인트에서 터치 포인트를 고려하고 또한 고객들의 안전을 위해서 MVP를 반드시 가져갑니다. 또한 설비 요건도 항상 확인을 하고 있고요. 에어 사이드 통합도 점검합니다. 저희가 단순히 미래적인 건축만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요건에서 모든 요건에서 전문 지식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상 접근에서 보안까지 말이죠. 이를 통해서 저희가 어, 또 어느 정도 트레이드오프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운영 비용이 될 수가 있고 또 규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초기 비용도 아무래도 버티포트는 좀 처음에 클수 있죠. 당연히 설계는 시험을 해야 할 텐데요. 몇 가지 예시를 좀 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예시는 저희 투자자 중한곳 그룹 ADP와 함께 파리에 있는 세르지퐁투아즈 테스트 배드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기술과 시스템 운용 승객 터미널 자산 운영, 에어사이드 운영, 그리고 이제 공역 통합을 시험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2024년까지 프랑스계에서 AAM 상업 운영을 연구적으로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 말에 시험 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AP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 여기서 이제 아시아 태평양에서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또 소개를 드릴 텐데요. 또 저희의 사업 타임라인 그리고 활동 내역을 통해서 다른 지역에서의 사업도 더 앞당길 수 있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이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대한 사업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본에서. 2025년 일본 엑스포와 함께 협력하고 있는데요. 오사카에서 열릴 행사에 대비해서 현재 지역 정부와 함께 협력해서 부티포트를 만들 예정입니다. 오사카형 근처에서 배티포트를 위한 부지 확보 중에 있고요. 그리고 지금 싱가폴 같은 경우 저희가 최초의 상업용 버티포트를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도입을 하려고 인데 2025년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 아마 이제 이 이게 최초의 도심 비행 시험이 될 것으로 어 보이는데 저희가 이제 마리나 베이에서 시행한 바 있습니다. 싱가포르 정부와 함께 창후 2-3년 동안 운영 가능한 버티포트를 만들기 위해서 협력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싱가포르에서 드론 서비스도 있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공공사업위원회와 함께 저수조를 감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싱가포르의 해안에서 어, 드론을 사용한 배달 서비스를 시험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무인 항공기를 사용해서 해안에서 선박까지 전달을 해주는 사업을. 진행하는 것 외에도 셀레스타 항공우주단지에서 드론 운영 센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 하면 비가시권 드론 비행도 싱가폴 사무소에서 에이펙 운영을 위해서 실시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을 좀 내려보자면 아무래도 이러한 시험은 기술적인 성숙 뿐만 아니라 협력과 그 당국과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이비톨 관련 기술이, 기술 그리고 AM 시스템이 필요하고요. 국제적인 기준을 앞으로 조화를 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항공 관련 당국과 이런 설계 및 개발 및 프로젝트를 교훈으로 표준을 공동 조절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상업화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기술 파트너와 함께 공공 시연, 실험 쇼케이스, 기타 행사 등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 발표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한국에서 그리고 아시아 태평양에서의 협력 기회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